자, 오늘 이월 십육일 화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어제와 오늘은 단타가 별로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오늘은 단타 횟수가 많지 않았습니다. 단타보다는 지금 황금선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 주식을 들고 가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종목 매수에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 초반까지 코스피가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때 에이치엘비가 터지면서 분위기가 급하게 다운되면서 오늘도 하루 종일 어지러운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만약에 코스피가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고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추락을 했으면 저도 다 털렸을 것 같은데 그나마 반등 나오고 내려가고 계속 롤러코스터를 타는 최근과 비슷한 시장이라서 버틸만 했습니다. 아직까지 강한 추세가 유지가 되면서 해외 증시 분위기도 양호한 편이었기 때문에 잘 버틸 수 있었으며 현재 코스피 중요한 자리는 당연히 이때 황금선을 회복을 했었던 초기 가격인 고점 삼천백사십이 포인트, 이게 일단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서 쉬지 않고서 지난번처럼 올라갈지 아니면 뭐 하루 이틀 잠깐 쉬었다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자리를 강력하게 지켜준다면 주가는 삼천이백, 그 다음 단계인 삼천이백육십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이 자리 위에 있다면 지금은 뭐 단타보다는 주식을 들고 가는 편이 훨씬 더 수익금도 그렇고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코스닥은 최근에 워낙 위아래로 변동성이 있어서 쉽게 읽을 순 없지만 그래도 앞자리가 변하는 천 포인트와 함께 최근에 황금선 회복해 준 거, 오늘 음봉이 떴다 하더라도 에이치엘비나 다른 바이오 힘 못 쓰는 상태에서도 그렇게 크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크게 빠지지 않고 쉽게 빠지지 않는 것을 보여줘서 아직까지 추세가 괜찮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오늘 좀 심하게 빠졌더라면 한 일, 이 퍼센트 다시 빠지면서 제자리로 돌아왔으면 그때부터 좀 고민을 해봤을 텐데 오늘 음봉이 떴다 하더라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 지금 추세는 괜찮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봐야 될 세 가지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첫 번째 상황으로 수직으로 올라간다면 지금 보유 주식에서만 수익으로 만족을 하고 새로운 종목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지수가 어차피 수직으로 올라간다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 올라간다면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새로운 종목을 잡을 생각은 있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종목에서 추가 매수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쉬어가게 된다면 쉬었을 때 주가의 방향이 결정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고점이 삼천백팔십 포인트인데 어, 이렇게 한 삼천백오십, 그 전에 고점 이 자리를 지켜주는 척 하면서 삼천백오십 근처에서 놀다가 하루 이틀 쉬다가 또 양봉이 나오면서 삼천백팔십을 뚫어주는 그림이 나온다. 이때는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최악의 상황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올라가지 못하고 지수가 다시 최근에 상승이었던 제자리로 돌아간다. 상승 초기 제자리로 돌아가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악재로 받아들이고 주식수를 줄이거나 본전이라도 챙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 오지 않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삼천백 포인트를 다시 깨버린다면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갔다는 실망감 때문에 주가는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상승이 나오려면 다시 삼천백사십 이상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삼천백까지 내려가는 그림이 나온다면 그때는 본전만 지킬 생각입니다. 어떤 식으로 움직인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시세가 크게 나온 상태가 아니라서 대응은 정말 쉬운 자리입니다. 양봉이 좀 엄청 커다랗게 두 방 연속 나왔으면 그 뒤부터는 대응이 힘들어질 수 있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 않고 그전 고점과 거리가 멀지가 않게 마감을 해서 대응하기에는 굉장히 수월한 자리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오늘도 기관 투자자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왔으며 코스닥에서도 평소와 다를 것 없이 특이사항은 없으며 코스피에서 또 금융투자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또 들어왔다가 매도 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연기금 끝없는 매도와 함께 금융투자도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관 투자자가 나갈 때도 외국인이 받쳐주거나 지수가 이상하게 잘 빠지지 않는다면 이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수급이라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상위 종목들 체크해 보자면 삼성전자가 황금선 회복했습니다. 일단 회복을 했다는 게 가장 중요하며 외국인이 이틀 동안 매수가 들어온 게 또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또 하루에 이백만 주 이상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고 유지가 되었을 때 주가는 안정을 찾고 코스피도 자연스럽게 고점을 뚫어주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어서 회복을 했다고 바로 들어가진 못하겠지만 회복한 다음에 유지가 되게 된다면 그때는 어, 상황을 보고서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도 어, 매수하고 싶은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정확한 자리가 만들어졌다 싶을 때 들어갈 생각입니다. 뭐 지금 잠깐 회복했다 하더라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지가 되는 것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신고가 상태에서 네이버랑 카카오는 끝없는 상승이 나오고 있으며 어디서 멈출지 알 수가 없는 게 외국인이 계속해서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외국인의 매수가 끊겨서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카카오는 또 신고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동방이라는 종목도 또 상한가에 가는, 상한가에 마감을 했는데 이미 이런 종목들 놓쳤다면 구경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버스는 계속 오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매매를 못했다 하더라도 아쉬운 마음이야 있겠지만 그냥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보내주거나 적당히 횡보하는 구간이 나왔을 때 그때 방향이 결정될 때 생각을 해야지, 양봉 여러 번 뜰 때 추격 매수한다면 내가 샀을 때가 고점이 될 수 있어서 차라리 다음 버스를 기다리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이치엘비 이쪽으로 전부 다 돈이 몰렸는데 에이치엘비 폭락과 함께 코스닥과 그리고 코스피까지 시간 맞춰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정말 좋은 분위기였지만 갑자기 찬물을 끼얹었는데 순식간에 하한가까지 갔습니다. 저는 이런 종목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단타를 치면서 뭐 이런 구간에서 대박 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아무리 단타지만 핫단은 하지 않습니다. 언제라도 순식간에 시장가로 끌어내릴 수 있는 게 음봉 상태의 종목이기 때문에 단타를 하더라도 좀 위험하다 싶은 종목은 절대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쪽으로 돈이 몰리긴 했지만 단 일 주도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에이치엘비가 현대차나 최근에 현대차나 엘지전자처럼 강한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양봉 상태였다면 당연히 거래대금만 보고서 하루 종일 여기 붙어 먹었겠지만 음봉 상태에서 거래량이 터진 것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지킬 건 지키는 게 중요하며 물론 저도 호가창을 많이 보기 때문에 호가창 잔량 줄어들면서 하한가 풀릴 때 바로 따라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최악의 상황으로 풀리는 척하다가 다시 잠겨서 그 다음 날에 막 개파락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온다면 엄청난 돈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소액으로 한다면은 감당 가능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진짜 이런 곳에서 승부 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결과로 봤을 때 브이아이가 두 번 걸리면서 대박이 났지만 저는 이런 변동성이 싫어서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주식은 자기가 감당 가능한 범위에서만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한 방 잃었을 때 감당이 안 된다면 도박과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안전하고 자기가 감당 가능한 범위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 에이치엘비 삼형제 이쪽으로 전부 다 돈이 몰려서, 그리고 지수도 계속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서 오늘 단타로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한다면 지금 세 가지 방법이 있으며 자리는 굉장히 쉬운 상태입니다. 만약에 수직으로 상승한다면 지금 보유 중인 주식만 홀딩 또는 새로운 종목 매수, 이 정도로만 대응을 할 것이며, 만약에 쉬었다가 상승이 나온다면 추가 매수, 새로운 종목 매수, 최대한 주식 비중을 늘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락. 만약에 여기서 유지해주지 못하고 삼천백사십 아무렇지 않게 깨버린 다음에 삼천백까지 내려가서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고 황금선을 유지해주지 못할 때 하락 분위기가 나온다면 본전만 챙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타 칠 때도 이런 차트는 아직까지 커다란 캔들이 나온 게 아니라서 대응하기에는 굉장히 수월한 자리입니다. 꼭 상승으로 방향이 결정되었으면 좋겠으며 수직으로 상승하든 쉬었다가 상승하든 어쨌든 상승으로만 방향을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